그.
별과 심연을 향해.
아, 젠장. 골치 아프네. 이걸 어떡한다. 오, 천풍이시여 고맙습니다. 여행자, 네가 나타난 건 분명 신이 내게 내린 축복일 거야. 바람의 신이 보낸 구세주여, 시간 있어?
느끼해 닭살돋아.
사실 기사단 동료들이 알아선 안 될 문제라 네가 도와줬으면 해. 그래서 말인데 조용한 곳으로 가서 얘기하자. 기사단 건물 옆에 정원에 가서 얘기하는 게 어때? 날 따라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조심스러워하는 거지?
좋아, 여기서 얘기하지.
뜸들이지 말고 이제 무슨 일인지 말해볼래?
어디서부터 말을 꺼내야 할까? 아, 우선 비밀 하나 알려줄게. 내 과거와 관련된 비밀이니까 절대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안 돼.
나 입 진짜 무거우니까 걱정 붙들어 매.
사실 내 할아버지는 해적이야.
응응.
이 영혼 없는 대답은 뭐야? 혹시 내 말을 못 믿는 거야? 봐! 내가 차고 있는 안대가 바로 할아버지의 유전이야. 이게 바로 가족이라는 증거고. 어젯밤에 할아버지가 남긴 수첩을 읽다가 우연히 보물에 관한 정보를 발견했어.
보물!
수첩에 적혀있는 내용에 의하면 보물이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에 숨겨져 있는 것 같아.
보물!
근데 유적의 정확한 위치에 대한 단서는 아무것도 없어.
보물! 케이야, 어떤 보물이야? 황금, 보석? 말해봐! 어떤 보물이냐고!
<laughs> 황금이랑 보석만 있는 건 삼류 보물일 뿐이야. 내 할아버지의 진짜 보물은 바로 검이야. 검 자루를 잡기만 해도 무적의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신검이라는 소문이 있어.
우와!
셀레스티아에 계시는 신이 실수로 바다에 빠뜨린 검을 할아버지가 운 좋게 건진 거야. 검 자루를 움켜쥔 순간 마른 하늘에 천둥번개가 치고 거대한 해일이 일어나면서 폭풍이 불기 시작했다나 뭐라나. 할아버지는 신검의 힘을 빌려 머리가 8개 달린 바다뱀과 은발 밴시, 심연의 마령들을 물리쳤지. 하지만 너무 강한 힘 때문에 다른 해적들이 계속 호시탐탐 노렸어. 할아버지는 분쟁을 피하기 위해 신검을 숨길 수밖에 없었지. 이 세상엔 아직 미지의 것이 많아서 재밌는 게 아닐까?
우와! 진짜 대단해!
최근 한 보물 사냥단이 기승을 부리면서 수많은 유적의 유물을 도둑맞았어. 내가 걱정되는 건 그놈들이 아카디아 유적을 찾아내서 그 신검을 가지게 된다면.
절대 안 돼. 나쁜 놈들이 가질 바에 우리가! 암튼 걱정 붙들어 매. 나랑 여행자가 도와줄게.
와우. 고마워. 너희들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 그 대신 꼭 비밀 지켜야 해.
어때? 흥분되지 않아? 바로바로 울트라 캡숑 짱짱이 신검이라고, 신검! 일단 모험가 길드에 가서 정보를 좀 물어보는 게 어떨까? 유적에 대한 정보는 모험가 길드에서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
야, 꼬맹이. 모험가 길드 가입을 환영하네.
그럼 무료한 일 때문에 온 거 아니거든? 우린 셀레스티아에서 떨어진 그 여덟 머리 밴시랑 은발뱀을 벤... 아무튼 울트라 캡숑 짱짱 신검을 찾고 있어. 뭘 그렇게 따져. 암튼 엄청 센 거. 어쨌든 숨겨진 장소만 말하지 않으면 돼. 그럼 사이러스 씨, 잃어버린 아카디아 유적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
아카디아 유적이라. 한 번도 못 들어본 장소네. 그래도 정보를 공유해줘서 고마워. 만약 검을 찾게 된다면 가지고 와서 보여줘.
어? 정보 공유? 휴, 아무런 단서도 없는 것 같아. 그렇게 강력한 신검이 숨겨진 장소니까 그럴만도 하지. 어찌됐든 케이아한테 다시 가보자.
나머지 모라는 어디에서 마련하죠?
응? 돌아왔네. 무슨 좋은 소식 있어?
아휴, 모험가 길드에 가서 물어봤는데 아무런 단서도 없었어.
<laughs> 그야 당연하지.
어?
어, 아무것도 아니야. 내 뜻은 이런 어려움이 없다면 보물을 찾는 기쁨도 반감되지 않을까? 맞다. 너희에게 알려줄 소식이 하나 있어. 아는 사람한테 지하 정보 거래소에 가달라고 부탁했는데 아카디아 유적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어.
진짜? 그 사람은 어디에 있어?
조급해하지 마. 정보가 유출되면 안 되니까 거래소의 규칙에 따라서 정보원이 우리에게 접촉해올 거야. 그 정보원이랑 속삭임의 숲에서 만나기로 약속했어.
그럼 빨리 가봐야지. 여기서 뭘 기다리는 거야?
그럼 너희 둘한테 부탁할게. 정말 고마워. 정보 비용은 걱정하지 마.
<laughs> 나만 믿으라고. 바람의 신이시여.
15, 16개. 꽤 짭짤하군.
요즘은 어째 점점 더 시끌벅적해지는 것 같네요.
안나, 반드시 나한테 해줘.
오늘의 추천 요리는 저기 봐! 아가씨가 위험해!
이럴 줄 알았으면 그놈을 안 돕는 건데 괜히 도와줬어.
그놈?
진짜 고마워. 큰일 날 뻔했는데 너희들 때문에 살았어. 너희가 페보니우스 기사라는 녀석보다 더 든든하네.
별거 아니야. 얘는 여행자라서 매일 다양한 사건 사고에 휘말린다고.
여행자? 너에 대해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연락책에게 구조될 줄이야.
우와, 그럼 네가 바로...
너희한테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몰랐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줄게. 정보상들은 친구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지.
<laughs> 운이 좋아. 근데 원래 케이아가 정보 비용을 내기로 했는데 걔만 이득 본 것 같네.
그럼 잘 들어. 아카디아 유적에 대한 정보는 호수 가운데에 있는 성에 팔이 6개 달린 거인이 3명 살고 있다. 둘은 신상을 수호하고 하나는 신들의 보물을 지킨다.
이게 끝이야?
정보가 기록된 종이에 이런 그림도 있었어.
여기가 바로 보물이 숨겨진 장소인가? 단서를 얻긴 했는데 또 수수께끼를 풀어야 한다니. 그래도 여행자는 똑똑하니까 풀 수 있을 거야. 못 풀어도 케이아한테 물어보면 되겠지. 딱 봐도 똑똑할 것 같잖아.
생각 안 날 때 언제든지 꺼내서 확인할 수 있도록 이걸 가지고 가.
<laughs> 고마워. 호수 가운데에 있는 성에 팔이 6개 달린 거인이 3명 살고 있다. 둘은 신상을 수호하고 하나는 신들의 보물을 지킨다. 대체 무슨 뜻일까? 케이아를 귀찮게 하기 싫으면 너 혼자 잘 생각해봐.